안녕하세요, 베니입니다. 오늘은 어긋난 무광 스트라이프 젤 네일 아트를 해볼 거예요. 평소와 다르게 오늘은 무광 top gel을 사용하여 검정색 컬러를 더욱 시크하게 표현해 보았는데요. 오늘 네일 아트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먼저 베이스 젤을 칠해줍니다. 베이스 젤 curing은 일 분간 해줄게요. 검지와 소지에는 검정색 칼라를, 중지와 약지와 엄지에는 하얀색 칼라를 칠해줄게요. 베이스와 top gel을 제외한 나머지 curing은 삼십 초간 해줄게요. 발색을 위해 한 번씩 더 칠해줍니다. 이제 어긋난 스트라이프를 그려볼 건데요. 팔레트에 검정색 칼라를 덜어 사용해줄게요. 세필붓으로 사선을 그어줍니다. 좌측에는 스트라이프를 세 줄 그어줄게요. 우측에는 두 줄을 그어주는데 좌측에 있는 세 줄과 어긋나게 그려줍니다. 세 줄과 이어서 그리시면 안 되는 게 오늘 포인트.
하얀 컬러를 칠했던 나머지 손톱에도 어긋난 스트라이프를 그려줄게요. 하나쭌 네일 스터드 세트입니다. 제가 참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세모스톤을 검지와 소지에 붙여줄 건데요. 탑젤이나 글루를 이용해 붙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무광 탑젤을 칠해줍니다. 탑젤 큐어링도 일 분간 해줄게요. 이렇게 해서 어긋난 무광 스트라이프 젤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. 끝! 다음 네일 아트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